요한복음 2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결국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주님을 만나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성경이 기초가 되지 않은 만남은 주님을 오해할 위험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무엇보다 성경을 통해 드러난 주님을 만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주님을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단서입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 즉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잔치를 베푼 주인과 지인 관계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친척일 수도 있고요. 요즘은 결혼식이 30분, 식사 시간 30분, 도합 1시간이면 다 끝이 납니다만 예전에는 결혼식 자체가 아주 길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혼례를 하고 나면 늦게까지 혼주의 집에서 축하하며 시간을 보내었던 기록들이 있고, 중동지방은 지금도 결혼식이 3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결혼은 지금도 인륜지 대사입니다. 말할 수 없이 소중합니다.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일생에 한 번뿐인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 정성을 다해 준비하고 작은 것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잔치의 기본은 뭐니 뭐니 해도 풍성함에 있습니다. 일단 먹을 것이 풍부해야 되고 모자라지 않아야 합니다. 모자라면 결례가 될 수 있습니다. 잔치의 흥도 깨지고 순식간에 잔치는 끝나버립니다. 이걸 알기 때문에 주인은 무리를 해서라도 음식을 충분히 준비하고 쉼없이 살피고 공급을 하면서 잔치의 흥이 깨지지 않도록 신경을 씁니다. 당연히 가나의 혼인잔치도 그렇게 준비되고 진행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잔치를 준비하는 혼주가 포도주가 모자랄 만큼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준비를 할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여유를 가지고 했겠지요. 그러나 생각지도 않은 하객들이 많이 몰려왔거나 그날따라 하객들이 과식 과음을 했거나 그렇게 되면 또 잔치가 생각보다 길어지면 이렇게 포도주가 모자라 버릴 수도 있습니다. 혼주에게 이것은 아주 큰 불찰이 되고 하객들에게는 결례가 됩니다. 요즘은 음료수 떨어지면 슈퍼에 가서 사오면 됩니다. 가가지고 몇 병 사와라 이렇게 하면 되지만 예전에는 다 집에서 빚어서 준비를 하거나 어디에다가 빚어서 준비를 하니까 모자라면 그 다음에는 대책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주 특이한 모습을 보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해서 혼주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집에서 밥솥을 열어보니 밥이 없습니다. 그러면 밥이 없다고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굶으십니까? 보통 엄마에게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요즘은 풍속도가 좀 바뀌어서 밥 해주는 사람에게 이야기하겠지요. 아빠에게 이야기하는 집도 있습니다. 자, 집에 밥이 없습니다. 밥솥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밥이 떨어졌어요, 밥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듣게 되는 대상이 누굽니까? 그 밥 해야 되는 사람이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들으면 해결해 주어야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지면 당연히 혼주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야지요. 그런데 예수님께 이 이야기를 왜 합니까? 해결 보라는 것이죠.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것밖에 없지만 이 말 속에는 해결 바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당연히 대답을 해야 되는데 부정적으로 대답하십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나설 타이밍이 아니라는 것이죠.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하여 관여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잔치에 개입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말이기도 하고 당연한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잔치의 주인이 아니니 굳이 그렇게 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포도주가 다 떨어졌으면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다 해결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하면 잔치의 즐거움도 함께 끝이 납니다.
그래도 가시면 되죠. 근데 그 다음에 마리아의 말이 정말 특이합니다. 내 때가 아니니이다. 그러면 같이 일어나서 그럼 가자 이러면 될 텐데 그게 아니라 하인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은 저렇게 하셔도 뭘 해줄 테니까 그대로 따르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무언가를 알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지금까지 그렇습니다. 도대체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우리가 읽는 성경을 통하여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주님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고 있는 상태이고, 또 이런 사안에 대해서 주님이 어떻게 대처하신다는 것까지도 잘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기하게도 주님은 결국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고 그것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연회장이라는 말은 잔치 장소가 아니라 잔치를 주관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입니다. 잔치 배설자이지요. 연회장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건네지게 된 것은 물이 아니라 포도주였습니다. 그 사이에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와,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여기에 주목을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는 이게 하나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될 줄 알고 예수님한테 말을 건넸고 하인들에게 당부까지 다 해 두었던 것이죠. 놀랄 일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주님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이미 경험하고 있는 사람은 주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에게 이와 같은 일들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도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 이미 경험하였거나 아니면 앞으로 결국에는 경험하게 될 당연한 일입니다. 마리아의 이런 확신에 찬 행동은 전적으로 경험에서 우러나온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지내면서 주님을 알면 알수록 자연스럽게 주의 능력을 보게 되었고 주님이 어떤 성품인지도 알게 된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마리아처럼 이런 경험을 가지게 될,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주님이 거절하시는데도 불구하고 하인들에게 명을 따르도록 지시를 내렸습니다.
주님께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만 거절하시면 그것으로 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마리아가 일방적으로 하인에게 다음 상황에 대한 명을 내렸던 것일까요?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결국 도와주실 분이라는 것조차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능력이 있는지 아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말을 혼주도 아닌 예수님께 했고, 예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까 거절하는데도 불구하고 하인에게 지시를 내려놓은 겁니다. 주님은 왜 거절한다고 말씀하셔놓고 이렇게 하셨을까요? 잔치가 망쳐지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안다면 우리의 태도도 마리아처럼 주저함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과 익숙하지 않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마리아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이와 같은 태도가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잔치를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잔치는 우리 인생의 기쁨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잔치는 기쁨의 자리입니다. 주인이 열심히 준비해서 자신의 인생의 기쁨이 가득함을 표현하는 자리입니다. 스스로 노력하고 준비한 기쁨이죠. 이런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다라는 말은 인생에 있어서 기쁨이 바닥나 버린다는 뜻입니다. 인생에 기쁨이 없는 것도 참 힘든 일이지만 그 기쁨이 쉽게 바닥난다는 것도 무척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팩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실제로 이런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해서 막 내 인생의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게 바닥나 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스스로를 위하여 준비한 잔치는 이렇게 쉽게 바닥나는 포도주 때문에 그리 오래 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그걸 잘 느끼게 해줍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그동안 잔치의 기쁨을 누려보려고 정말 수고하고 애썼지요. 그리고 지금쯤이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좀 여유 있게 풍요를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은 금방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그것을 몸소 체감하는 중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이렇게 빨리 사라질 줄은 몰랐지요. 그래서 우리는 큰일 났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을 알면 마리아처럼 이렇게 요청이라도 할 텐데 모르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결국 이런 처지에 불과합니다. 갑자기 포도주가 동이 나서 음식이 동이 나서 내 인생에 그토록 기대하던 잔치가 순식간에 끝나버리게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님을 아는 이는 마리아처럼 그 잔치를 위하여 주님을 믿고 다음을 준비하면 됩니다. 주님은 이런 상황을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제대로 구하지 못하여도 응답하여 주시는 이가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절박한 상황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잔치의 기쁨을 잃어버린 우리를 위하여 기뻐할 만한 새로운 포도주를 준비하여 주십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오고 있다면 마리아처럼 구할 것을 구하고 그 다음을 알아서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그런 단계에도 이르지 못했다면 내 인생에 이미 자리하고 계시는 주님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결코 여러분을 모른 채 하지 않습니다. 항아리에 부어진 물은 연회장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연회장은 추가된 포도주의 맛을 검증하고 난 이후에 하객들에게 내어놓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누구보다 냉정하게 평가하겠죠. 그런데 연회장이 맛을 보고 깜짝 놀라서 신랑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것을 시사해 줍니다. 주님이 맛보여 주시는 것은 세상에서 그동안 우리가 누리던 어떤 것보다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하객들이야 배가 부르고 취하면 맛을 제대로 느끼지를 못합니다. 연회장은 다르지요. 그런 사람이 보기에도 더 뛰어날 만큼이라면 객관적으로 누가 보기에도 더 뛰어난 맛이라는 뜻이죠.
새로 나온 포도주라면 적어도 이전만큼은 되어야 할 겁니다. 이미 포도주와 음식을 제법 먹고 마신 상태의 사람들이라면 그들을 만족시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만 주님이 내어주시는 것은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는 훌륭한 맛입니다. 아직 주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을 통하여 맛보게 되는 잔치의 기쁨은 이전의 어떤 것들보다 뛰어나다. 지금은 단순히 포도주이지만 나중에는 인생의 참맛에 관한 부분이 됩니다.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인생의 맛은 이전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요한복음 기자는 공생애도 시작하기 전에 이 사건을 통하여 이미 우리에게 먼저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통하여 보는 인생의 맛, 이것이 바로 천국의 맛입니다. 며칠 전부터 언론에 이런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버닝썬. 서울 강남에 있는 유명한 나이트클럽입니다. 유명 가수가 운영하고 있고 범죄 사실에 여러 가지 연루되어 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만 아직 확정된 것은 없으니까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놀란 것은 이곳에 출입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었습니다. 제가 다른 건 다 해봤는데 나이트클럽은 못 가봤습니다. 적성에 안 맞아서 어릴 때도 근처에도 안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을 몰라서 기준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알게 된 이 가격은 놀라웠습니다. 나이트클럽은 테이블당 가격이 매겨진다고 합니다. 보통은 몇만 원, 몇십만 원, 그것도 엄청난 돈인데 이곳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가격이 한 테이블당 1,000만 원입니다. 놀라시죠? 예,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는 2천만 원짜리가 있고 5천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수르 테이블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하루 저녁에 1억 원입니다. 거짓말 같아서 제가 확인을 다시 해봤습니다. 왜 1억 원을 내고 하루 저녁에 그 돈을 쓸까요? 자기들이 벌어들일 만큼의 수익도 아니지 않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부모님 덕을 좀 받겠죠. 그 테이블을 통해서 제공되는 서비스와 그 자리에서 앉아서 해보는 돈 자랑이 그들에게는 천국의 맛이죠. 그래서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든 돈을 그만큼 지불할 때는요, 그만큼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니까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떤 방식의 효과든 자기는 그게 천국의 맛이죠.
그러나 이 잔치는 얼마 가지 않습니다. 금세 바닥나고 공허함에 빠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가난을 등에 업고 누리는 이런 맛은 결코 천국의 맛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부자가 되어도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면서 누리는 그 맛도 천국의 맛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을 통하여 경험하게 될 천국의 맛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어떤 향락과 쾌락으로도 채울 수 없는 맛, 어제의 쾌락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신비한 맛입니다. 주변에 술, 담배 끊지 못하는 분들 많으시죠? 끊을 이유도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고, 금주학교, 금연학교, 병원의 시설 안 됩니다. 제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을 만나고 그 맛을 알면 이게 알아서 다 정리가 됩니다. 제 말이 의심스러우면 옆에 유경험자가 계시면 물어보십시오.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약으로도 치료로도 교육으로도 뭐로도 안 되는 게 얼마나 중독성이 강합니까? 도박도 마찬가지죠. 모든 향락과 쾌락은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극적이기 때문에 더 멈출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끊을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이 주님과 함께하는 그 맛을 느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어거스틴, 이만한 크리스천이 있을까 싶은 이 사람도 방탕한 시절을 살아가던 사람, 술과 향락을 즐기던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맛인지를 알던 인생이죠. 그런 어거스틴이 어머니의 기도로 또 그가 회심하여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느끼는 새로운 인생의 맛이 그가 과거에 누려보았던 어떤 맛보다 더 강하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천국의 맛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맛을 알게 되면 신앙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서게 된 것이고 주님과의 만남이 자리가 잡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살아가는 새로운 맛을 경험하면서 또 맛의 지경을 넓혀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못하죠. 아직도 세상의 맛과 주님과 누리는 그 맛을 가지고 갈팡질팡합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선명한 것이 없고 제대로 되는 것이 없고 어떤 기쁨도 꾸준하지를 못하고 삶을 힘겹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진짜 맛, 사라지지 않을 맛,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 우러나오는 맛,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잔치의 맛을 경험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이 사라졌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맛을 기억하고 그 맛을 회복하려고 발버둥 치는 인생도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누렸던 그 맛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싫증날 맛, 사라질 맛이었습니다. 이제는 주님을 통하여 인생의 새로운 맛을 경험하시고 그 맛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정말로 행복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이 맛을 누리는 천국의 삶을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